미분에 관하여 살펴보겠습니다. 미분의 정의와 관련해서 함수를 미분하면 미분값이 나오는데요. 미분값이라는 것은 그 지점의 접선 기울기를 의미합니다. 함수는 function이고요. 미분은 differentiate라고 하고요. 미분값은 derivative라고 합니다. x가 a일 때 이 함수는 fa 값을 갖는데요. 이 점에서 미분한다는 것은 f'a라고 씁니다. 그러면은 이 f'a는 a와 에프에이라는 그 점에서의 접, 접하고 있는 선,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미분값, 나왔던 미분값이 그 자체로 함수를 이루면 그 함수를 도함수라고 부릅니다. 도함수는 f'x라고 표시하기도 하고요. 디엑스분의 디에프엑스라고 표시하기도 합니다. 두 가지 표시 방식이 있습니다. 미분이 가능한 경우도 있고 또 미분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는데요. 함수의 어느 지점에서 접선의 기울기 f'a가 유일하지 않으면 그 지점에서 미분은 불가능합니다. V자 형태의 곡선이라고 한다면은 꺾이는 부분에서의 접선의 기울기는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기 때문에 미분이 불가능하고요. 함수가 중간에 끊어지는 함수도 있거든요. 이럴 경우에도 접선의 기울기가 유일하지 않기 때문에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연속된 직선도 미분이 불가능할 수가 있고요. 끊어진 경우에는 당연히 미분이 불가능합니다. 미분과 연속, 방금 연속에 관해 살펴보았는데요. y는 에프엑스가 엑스에이에서 미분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그 함수는 x가 a인 지점에서 연속한다라고 봅니다. 하지만 연속하다고 해서 미분이 가능한 것은 아니다라는 것은 여기서 봤죠. 미분이 가능하면 연속하지만 연속하다고 해서 반드시 미분 가능하지는 않습니다. 미분에는 잘 알려진 공식들이 있는데요. 앞서 벡터와 미분에서도 몇 개를 살펴보았습니다. 상수 c를 미분하면 영이 되고요. x의 n승을 미분하면은 nx 엔 마이너스 일승이 되고요. 가로 열고 씨에프를 미분하면은 상수 앞, 상수 c는 앞으로 빼내고 f만 미분하면 되고요. 상수 a를 곱한 함수 f와 상수 b를 곱한 함수 g를 더하거나 마이너스 한 다음에 미분을 하면은 이거는 a f prime 함수와 b g prime 함수를 더하고 뺀 것과 같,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prime이 양쪽으로 갈 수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f 함수와 g 함수의 곱에 prime을 씌우면은 f prime g 더하기 f g prime이 됩니다. 곱셈 공식이라고도 하고요. 미분에. 그 다음에 g분의 f 함수를 미분하면은 g의 제곱 분의 f prime g 마이너스 fg prime이 됩니다. 좀 특이하죠? 이걸 나눗셈 공식이라고 부릅니다. 외워놓으면 편리하게 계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어, 수학 기호 중에 보면 엘엔이라고 하는 기호가 나오는데요. Natural Logarithm이라고 해서 자연 로그를 의미합니다. y는 엘엔엑스라고 할 때 이 함수를 자연 로그 함수라고 하는데요. 이 엘엔엑스라는 것은 로그 이엑스를 줄인 말입니다. 요때 요 이는 자연상수라고 부르는데요. 일에 가까운 수 자기 자신을 끝없이 계속 곱하면 나오는 값입니다. 이 점 칠일팔로 시작해서 무한하게 반복되지 않고 이제 나아가는 숫자인데요. 이 점 칠일팔 정도로 외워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연 로그 함수 엘엔엑스를 미분하면은 x분의 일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자연지수 함수, 요때 이 자연상수의 x승을 자연지수 함수라고 하는데요. 자연지수 함수를 미분하면 자연지수 함수가 그대로 나오게 됩니다. 이 공식도 외워놓으면 좋겠습니다. 삼각함수의 미분 공식은 그냥 뭐 여러 가지 방식으로 외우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찾아낸 것 중에 하나는 사이코, 꼬마신, 탄시시라는 게 있었는데요. sin x를 미분하면은 코사인 x가 됩니다. 사이코가 되고요. 코사인 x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sin x가 됩니다. 코 마이너스 신 이렇게 되고요. 탄젠트 x를 미분하면은 시컨트 곱하기 시컨트가 되는데요. 그래서 탄시시라고 했는데요. 이 시컨트는 코사인 분의 일을 의미합니다. 기, 기타 여러 가지 공식들이 있는데요. 세 가지만 적어 보았습니다. 시그모이드 함수라는 게 있는데요. S 모양으로 이렇게 돼서 일과 영 사이에서만 값을 갖는 함수입니다. 딥러닝에서 자주 사용되고요. 아까 미분 가능 함수가 있었죠. 시그모이드 함수는 꺾어진 함수라든지 절연된 함수가 아니기 때문에 미분 가능한 함수에 들어갑니다. 물론 당연히 연속도 되고 있고요. 시그모이드 함수는 y는 일 더하기 자연상수 이분의 마이너스 x분의 일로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요. 시그모이드 함수를 미분하면은 일 더하기 이의 마이너스 x승의 제곱분의 이의 마이너스 x승이 나옵니다. 이것도 공식으로 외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 함수를 미분해서 미분값이 나오는데 미분값이 함수를 이루면 도함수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이것도 도함수에 해당됩니다. 합성함수의 미분에 관하여 보겠습니다. 합성함수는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 sin x고 gx가 백엑스일 때 합성함수 에이치엑스는 sin 백엑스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요 x 속에 요게 들어가는 거죠. sin x 속에 gx가 들어가 있는 거죠. 이걸 합성함수라고 얘기하는데요. 합성함수는 이런 식으로 표시합니다. 에이치엑스는 f 동그라미 gx, 이거는 f 가로 열고 g x 가로 닫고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합니다. 이거랑 이거랑 같은 뜻이고요. 합성함수. 합성함수를 미분하면은 미분 chain rule이라는 게 적용이 돼서 h prime x는 f prime gx 그리고 곱하기 g prime x 형태로 됩니다. gx를 하나의 변수로 생각해서 겉미분을 한 다음에 속미분, 그 속에 있었던 gx를 미분을 한번 더하면 됩니다. 그래서 미분의 기본적인 지식들을 살펴보았습니다.